이게 상여금 나오는 달이 있잖아. 그러면 이제 잔다고?
한 시간씩 자. 어.
병원에서?
응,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자?
우리 병동 돌아가면서 자. 어제도 잤어.
잘 수가 있어?
음, 한 60명? 다 해서?
한 병동에?
음, 우리 3명.
나이트 몇 명 근무하는데? 몇 명씩 몇 명씩? 20, 20, 20 이렇게?
최대가 그렇긴 한데, 그치.
어, 또 없을 때는 또 없겠네.
없을 때는 없고.
없을 땐 얼마?
코로나 때는 진짜 개꿀이었어, 완전.
아, 진짜?
환자를 안 받아가지고.
와, 코로나 때, 어? 편한 간호사 여기 있네. <laughs> 난 힘들어 죽겠는데.
옷 다 입고.
아니, 나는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게 데이 출근 시간이 언제야?
그러니까 인계가 7시야.
인기가 7시야?
6시 55분까지 가.
아, 그러면 환자 파악은 언제 해?
환자 파악은 출근하고.
그러니까 출근하고, 어?
그냥 라운딩 돌고, 라운딩부터 먼저 돌아.
라운딩 돌고 한다고?
환자 몰라도. 그냥, 그러니까 라운드 도는 이유가 뭐 킵하고 있는 거 있잖아.
아, 어? 어,
뭐 산소든 라인이든 그런 거 라인 같은 거 확인하고 뭐 산소 날짜 그 산소통 날짜 확인 산소 보틀 확인하고 날짜 그리고 그냥 라인 보고 환자 잘 있는지 확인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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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뭐 특이사항 없으면은 그냥 라인 붙거나 이러면 이제 우리가 바로 말해서 그 근무자들이 이제 인계 끝나고 또 교체하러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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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식이야.
어. 그럼 환자를 모르는데, 그럼 vital은 언제 해?
환자를 몰라. 아, vital은 새벽에 다 재있지 이미. 재져 있지.
아, 진짜?
새벽 5시에 재잖아.
새벽 5시에 된다고?
새벽 5시에 재잖아, 우리. 어.
아, 그게, 아, 그걸 나이트가 하는 거야?
이 루틴자. 나이트가 하지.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이 다른가, 우리랑?
다 완전 다르다. 왜냐면은, 대신에 우리는,
어? 다르다고? 똑같잖아. 똑같은데 다 똑같은데? 다른 병원?
우리는 새벽 4시 반에 출근해.
4시 반에 뭘 한다고?
출근한다고?
데이를?
<laughs> 어,
신규 때도 그렇게 안 가는데?
어, 그렇게 해, 우리는.
어? 7시에 가서 3시에 퇴근해.
나는 4시 반에 출근해서 거의 늦으면 4시?
거의 한 11시간, 12시간 일을 하지.
12시간? 돈은 만족하겠다, 확실히. 그지? 400 받을 거 아니야, 400.
아, 무슨 소리야.
한 500원 받아야 되지 않나?
500은 받아야지. <laughs> 400 가지고 어떻게 되겠어?
어, 그런가? 너무 힘들대, 막 다들.
다 힘들대? 어디가 제일 힘들대? 우리 병동이 제일 힘들어.
근데 원래 다 자기 병동이 제일 힘들지.
재활 안 힘들다며.
난 안 힘들어. 그래서 나 지금 이러고 있잖아. <laughs> 지금 힘들대.
아니, 그러면 나이트 근무 10시까지 가.
어? 어.
그러면?
10시부터 7시.
아,
7시부터 인계를 해. 한 7시 반에 퇴근.
7시 반쯤 퇴근이야. 우리는 인계가 빨라.
그리고 6시에 인계?
우리는 6시에 인계야. 어,
10시에 출근해서? 아, 8시 반이랬나?
어. 그러니까 데이 때는 6시에 인계.
어, 개 피곤할 것 같아, 진짜. 우린 자는 시간도 있어. 1시간씩 자.
잔다고?
어.
병원에서?
응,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자?
우리 병동 돌아가면서 자. 어제도 잤어.
잘 수가 있어?
어, 잘 수 있어. 안 바쁘면. 바쁘면은 새벽에 숨도 못 쉬고 개 뛰어댕겨야 돼.
응, 응. 우린 항상 그래.
아, 난 그거 못해.
우린 항상 나이트 때 항상 바빠서 거의 항상 뛰어다녀.
나 진짜 내가 대학병원 생각도 없었지만 실습 나가서 대학병원 절대 가지 말아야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
어.
내가 못 버틴다.
삶의 질이 좋아? 그래서?
지금?
어. 얼마 정도 받아, 종합병원은?
대학병원 내가 3년 차니까 한 나이트 6개 하면 330?
응. 나쁘지 않네.
괜찮아.
몇 번 쉬는데?
한 매번 달라. 12번, 13번?
12번, 13번 쉰다고?
어, 어, 어.
근데 330이라고?
많이 받아. 월급이 괜찮아.
그 병원이 괜찮은 거야?
병원이 괜찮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많이 받더라고. 주임급이어도.
우리는 이게 상여금 나오는 달이 있잖아. 그러면 이제 400이 넘어가.
왜 좋네.
420?
뭐 한턱 쏘는 거야?
430?
뭐 다 쏘는 거야?
뭘 싸? 420, 430? 근데 아니면 보통이면은 370도 받고 그런데, 어, 근데 진짜 아예 안 나오는 날에는 303, 320, 330?
괜찮지 않나? 그렇게 일하고
어, 그렇게 일하고.
대학병원 강남 그 네임밸류 솔직히 되게 중요하다 생각했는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그냥 거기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
어, 어. 따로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성격도 그렇고
성격인가? 아니면 뭔가 외부적인 이유로 버텨야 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니는 게 최고인 것 같아. 뭐 욕을 하든 뭘 하든 그냥 무시하면서 그냥 그냥 누군가한테 일적으로나 이제 사람적으로나 솔직히 일이 힘든 건 참을 수 있는데 사람 때문에 힘든 건 못 참겠더라고.
그치. 그치. 응, 응. 못 참지.
그래서 다 나가니까.
한 간호사 한 명에 환자 몇 명 봐?
데이트?
어, 20명?
똑같아.
그것도 빡시다.
그냥 팀이 그냥 그대로 옮겨가는 거야. 우리 A, B, C 팀이야.
어, 어.
A팀이 20명이야. 그럼 데이도 똑같이 20명인 거야.
아, 진짜?
20명 보는 거야. 어. 뭐 튕기고 그런 게 없어.
아, 그건 힘들겠다.
그냥 고정이야. 그래서 오늘 내가 보는 데 환자는 또 20명 고정으로 돼 있는 거야.
아, 20명?
그냥 알고 가는 거지.
아,
또 안티는 몇 시부터 몇 시부터.
아니, 아, 20명 보는 것도 힘들겠다.
힘들긴 하지, 진짜. 근데
아니, 거기가 그거라서 그런가 봐.
재활이라 그렇고 포괄이 아니라서 비포괄이니까 많이 보죠, 환자를.
어, 어, 어.
1대1 간병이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간병인이, 아, 다 있어. 아니, 거기는, 어, 아, 욕창, 아, 그래?
석션도 다 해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뭐 피딩도 다 그 사람이 다 하고 욕창은 우리가 매번 매주마다 확인하고
어,
체인지도 다 알아서 해줘. 그냥 우리는 솔직히 진짜 간호 일만 하는 거야.
부럽다.
어, 좋아.
간호 일만 한다고?
또 우리가 다 시켜, 우리가 간병인한테 할 줄 아셔야 된다고.
아, 부럽다. 그러니까 간병인이,
음.
어, 괜찮다. 근데 우리는 보호자들이 그럼 없는 거야?
보호자들 있어. 보호자들한테도 우리가 다 말해.
아, 간병인이 많아?
석션하는 법도 다 알려줘.
아니면 보호자가 많아?
간병이 훨씬 많지.
어,
석션 못하면은 우리 전화해. 다른 사람으로 데려오라고.
음. 아, 진짜?
음.
간병인이 석션을 못하면 다른 간병인이 와?
그, 그게 석션을 하는 사람이면은 돈을 더 많이 받는데,
아, 간병인 중에서도?
간병인이 11만 원인가 12만 원 받는데, 석션 못하면은 8, 9만 원이었나?
아, 진짜? 어,
석션을 그래서 다 할 줄 알아야 되지. 그런 게 있더라고. 신기하지? 그리고 우리는 무조건 다 교육해, 무조건 다.
그런 것도 있구나.
우리가 안 해, 절대.
아, 석션을?
우리가 하면은, 석션 우리가 하지?
근데, 어,
우리가 돈 매겨야 돼. 매번. 한 번 할 때마다, 한 번 할 때마다 2만 원이야.
아, 석션 안 돼?
석션만 하는데, 그냥 우리가 그러니까 행위만 하는데 2만 원.
2만 원이야?
어.
행위,
그래서 우리가 설명을 해. 어, 저희가 하면은 2만 원이다. 그러면, 어, 아, 저희가 하겠다. 다 이래.
아, 진짜?
보호자들도 다 거부해. 우리가 하는 걸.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차라리 내가 하고 말지.
아, 아니, 근데 환자를 위해서, 뭐, 환자, 뭐, 객담이, 뭐, 가래가 얼만큼 양이 있는지, 뭐, 어떤 양상인지 간호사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들 우리가 하는 걸 싫어해. 음. 그 다 통에 있잖아.
그리고 간병한테 물어봐? 가래 많아요?
물어보지, 이제.
약간 이렇게?
어, 가래 많고 묽고 뭐 찐득하고 막 이런 거 다 말하지, 우리가 다 알려줘. 그럴 경우에 이제 말을 해달라. 걔네 죄다 폐렴이어가지고 다 안티치료 해, 다.
아, 그때 새벽 5시에 vital 한 번 하고 또 언제 vital해? 루틴 vital.
무슨 우린 vital BID야.
다?
아, 이거 내과는 QID.
QID? 아, 재활이라서 BID야?
그리고 이제 좀 특이사항이 있는 사람들은 뭐 11시 한 번 더 재.
아, 11시에.
열 나고 뭐 BP 떨어지고 막 이런 사람들 한 번씩 더 팔로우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아이오는?
아니요, Q 8시간씩이지.
20명 다 해?
아니, 아니야. 안 하지.
몇 명, 몇 명인데 그 사람이?
특이사항 있는 사람들만. 오늘 한 사람이, 오늘 내가 인계한, 아니, 오늘 좀 많았어요. 한 6명이었어.
많은 게 6명이라고?
6명이었어.
20명 중에서 아이오 많은 게 6명이라고?
많았어.
우리는 12명 중에서 많은 게 12명이야.
그러니까 다 12명 하잖아. 너는 내과니까.
<laughs> 우리는 다 해.
안 할 수가 없어.
아, 아, 내가 잘못 왔구나.
음. 아이오 하는 것도 솔직히 좀 짜증나잖아.
우리 비울 것도 너무 많아.
그거 정확하지가 않아, 다.
맞아, 사실 정확하지가 않아.
그냥 소변 안 나오면.